2,000 years later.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
뭐야, 뭐야.
찢어야지 우리 합작 찢어야지.
다 짜놨습니다. 다 짜놨어 지금.
할 건데.
재밌는 거.
저 안 먹어요. 저 커피 안 먹어요. 안 먹던 거죠.
먹던 거.
안 먹던 거라니까요 진짜로. 진짜 안 먹던 거예요.
아니 뭐 무슨 회, 뭐 하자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그러면 합작은 한 번도 안 했으니까 또 이제 저희가 한 번도 안
얘 안 찍었, 얘는 안 찍었잖아.
그쵸.
찍었어요.
옛날에 같이 찍자고 했는데 이상한 거 갖고 와가지고.
아주 이상한 거 가지고 이거.
이상한 거 갖고 와가지고.
이상한 거 갖고 와가지고.
상호 선배는
아 지금 잠깐 일 때문에 좀 이따 올 거야.
네. 아, 알겠습니다. 먼저 회의하고 있습니까? 네.
뭐 컨텐츠 읊어봐.
기획실장 심문규 씨.
예.
네, 제가 브리핑할게요.
네?
뭐냐면은 요즘 몰카 이런 거 이런 게 좀 대세니까 약간 선배님 약간
아, 솔직히 말해서 몰카, 야, 그거 왜 몰라? 몰카 찍는 거 뻔히 다 알지. 그냥 그러면 연기로 그냥 연기를 해야 돼 그러면은. 야, 왜 웃어?
아니, 제가 저희가 약간 블록버스터로 속이면
진짜 모르게.
막 예를 들어서 옛날에 그 이경규 선배님 이경규를 한다
네.
아.
아.
그런 약간 스케일이 크던가 뭐 50명 섭외해가지고 막 그렇게 그러면 속을까 말까.
아. 그러면
그것도 한 10%? 10%?
50명 정도는 와야 속나.
아.
상호랑 나랑 눈치가 지금 백단인데
대결도 있거든요.
괜찮다. 2대2 대결?
예.
차라리 이런 게 나아.
아,
대결 뭐 이런.
혹시 그 개그맨 맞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너무 팬이에요.
네, 네, 네.
저 개그맨 많이 봤었거든요.
아, 진짜요?
꼬맨스 맞죠? 두 분 진짜 팬이에요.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여기도 개그맨.
예.
아, 제가 코믹은 잘 안 봐가지고.
아니, 개콘.
아니,
아, 그 신인이 지금 두 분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선배.
어떡해요, 죄송해요.
저 죄송한데, 아우, 아, 그게 아니라, 아직 모르세요?
나오신 것 같아요.
쌍둥이 개그맨. 쌍둥이 개그맨.
죄송해요. 저 유튜브도 잘 보고 있어요. 그 구공탄.
오, 맞아요.
아, 네, 아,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아, 예. 아, 저 선배님도 유튜브
좋아하시고.
아, 진짜요?
하세요. 예, 예, 예.
쌍둥이! 쌍둥이!
오늘 구독할게요. 오늘 바로
아, 예, 예. 아, 네. 아니.
아니, 그게
팬이어서.
어우.
아니라 구독 안 하셔도 돼요.
에이, 장난, 장난, 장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냥, 삐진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삐지시면 안 되지, 진짜.
아, 나이가 좀 어르신가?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유재석 선배님도 아니고, 어떻게 알아봐.
아니, 선배님.
어깨 많이 올라간 것 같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절대 안 선배님.
코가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
아니, 절대 안 선배님.
아, 잠깐만. 이런 날도 있네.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농담이고. 아니, 당연히 열심히 했으니까.
아,
그만큼 올라온 거니까.
에이,
아니야, 아니야.
이 새끼 왜 안 오냐?
어디요? 어디요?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어딘데 지금? 아, 회의하고 있는데 빨리 늦게 오고 지랄이야. 빨리 와. 여기 3층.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요.
아니 약속 있다고 해서 왜 이러려고.
그게 아니라 이게 빨리 오기로 했는데
예.
예.
늦으니까.
아.
아, 예.
놀리냐?
아니.
놀린 거 아니야?
놀리냐?
아, 놀린 거 절대 아닙니다. 어.
나 깨고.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예.
앉아도 되죠?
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제가
예.
아, 선배님 같이 해요, 같이.
같이 사진 같이 찍.
가자.
네, 아니, 구독자분, 구독자 선배님.
예, 한 번에 찍어. 예, 한 번에. 예.
구독자, 예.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아, 다 찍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나왔어.
잠깐만, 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잘, 본인만 잘 나오고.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아, 다시 왜냐면 이게 잘 안 보여가지고 못 봐가지고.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죄송해요.
다시.
죄송해요.
다시.
다시.
아니. 아니, 저 얼굴 좀 잘
죄송해요. 아니면 다시 찍어주시면
아니.
저 싫으세요?
아니, 저 진짜 아니에요.
아니.
죄송해요.
저 싫으세요?
저 근데 셋이 한 번만 네, 사진.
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찍어드릴게요. 제가 빨리 찍어.
저 근데 풀샷으로 한 번만 찍고 싶어가지고.
풀샷이요?
네.
주세요.
아, 선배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배님, 셀카 말고, 선배님.
아니, 셀카 아니, 셀카.
셀카 말고, 선배님.
하지 말고.
예, 선배님. 선배님?
아, 예.
아, 예, 아닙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아, 많이 보시나 봐요.
저 예전에 진짜 팬이었어가지고.
저를 본다고요?
아, 신인 개그맨.
아니,
아, 혹시 저 실례지만 커밍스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근데 안 하셔도 돼요.
아.
아니.
죄송해요.
무대 말고는 제가 개그를, 예.
아, 네.
좋아요. 문규군, 누가 더 김치를 빨리 먹나 내기 한번 할까요?
이치하는 치하지 마요.
너무 감사드려요.
아니면 선배님도 하나.
모르시는데.
하면 알 수 있잖아요, 선배님.
그러니까 아니.
쌍두사 뭐야, 쌍두사.
감사합니다.
닥치고 나나나나나나.
죄송해요.
아, 괜찮아, 모를 수 있지.
어떡해요, 어떡해.
아, 모를 수 있죠. 와, 나 심장 뛰는 거.
아니 진짜 유명하신 예, 선배님.
아니, 그게 아니라,
뭐야?
선배님.
선배,
뭐야?
아, 여기.
우리 팬?
이렇게가 이제 쌍둥이 선배님. 아유.
아, 진짜 쌍둥이신 거예요?
예.
진짜 똑같이 생겼다.
딱이 몰라요?
아니 똑같이 생긴 게 아니라 쌍둥이.
아니 진짜 아니 왜냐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프로가 벌써 끝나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 유튜브 채널.
아 아 이거 더블링 혹시 이거 안 보셨어요?
이거 안 몰라요, 그럼?
이거? 이거.
몰라 이거?
이거.
아, 잠시만요. 저 전화 와가지고.
아, 예. 꼬메스 할 때 우리 안 했는데. 꼬메스 할 때 우리 꼬메스 수지랑 알 촬영하고.
꼬메스가 뭐야 도대체? 대박이다.
아, 뭐 하는데 늦게 왔는데?
똥! 똥! 똥!
똥은 몇십 분이나 했어.
너 똥 안 써?
아, 맨날 무슨 회의할 때 뭐 맨날 뭐.
와, 씨, 엘보로 까불어가지고.
아우, 좀 씨발.
선배님 싸우지 마세요. 선배님. 사과하세요. <laughs> 두 분 사과하세요. <laughs> 아 제가 호연아 빨리 와봐.
뭐야?
사과드려.
하나
완전 팬이었어요. 그래서.
아니 아까 뭐 50명 있어야 속는다고 한 명이 속아버렸는데.
아니, 잠시만. 많이 좋았어? 나 알고 있었어.
선배님이 제일 살렸어요 오늘.
마지막으로 그러면 쌍둥이 몰카 성공 외치죠 한번.
쌍둥이 화이팅!
<laughs>